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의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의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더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평안을 바라는 아침입니다. 제가 최근에 기사를 읽다 보니 유독 눈에 띄었던 지역이 있었습니다. 부산입니다. 약 한 달 전쯤에 많은 피서객들로 부산이 엄청 붐볐다는 기사를 읽었고요. 그 후에 약 이 주 정도 후 비티에스가 공연을 할 예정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이 있다는 기사를 읽었고요. 그리고 어제는 태풍에 대비해서 모두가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무사히 태풍이 지나가기를 바란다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약 한 달 조금 더 보태서 약간 한 달 조금 더의 기간 동안 하나의 지역에 참으로 많은 기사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부디 태풍으로부터의 큰 피해 없이 무탈이 넘어, 무탈이 넘어가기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지역에 한 달 동안 다양한 기사들이 있었던 것만큼 한 명의 사람에게도 하루 동안 혹은 한 달 동안, 일 년 동안 다양한 사건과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기대가 되는 일일 수 있고 기쁨이 되는 일일 수 있고 걱정이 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느헤미야가 와서 무너진 성을 다시 세우자, 다시는 이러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금 희망을 가졌습니다. 열심히 성을 지었습니다. 사 장 초반부까지 나오는 방해꾼 삼총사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열심히 무너진 성을 세우고 흙무더기를 옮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열심히 성문을 짓던 사람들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칠에서 구 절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 다음에 듣고 심히 분노하여, 방해꾼들이 예루살렘 성이 잘 지어진다는 말을 듣고 분노했다고 합니다. 팔 절입니다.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이제 괴롭히겠다는 거죠. 네, 그리고 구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사 장 초반에서 말로 약올리던 방해꾼들이 물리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계획을 세웁니다. 이들의 목적은 십일 절 후반부에 나온 것처럼 성을 짓지 못하게 하는 이러한 역사를 막고자 했습니다. 이로 인해 느헤미야는 보초를 세워 이들의 위협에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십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위협 속에 좀 좌절 섞인 목소리가 나옵니다. 십 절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열심히 성을 건축하던 사람들이 슬슬 지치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의 방해도 꾹꾹 참으며 버텨왔는데 여전히 옮겨야 할 흙무더기는 많, 많아 보이고, 방해꾼들은 이제 직접적으로 자신들의 건설 현장에 와서 훼방을 놓는다고 하고, 그러다 보니 흙무더기를 옮길 힘조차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겠구나. 다른 말은, 다른 말은 몰라도 이 말은 너무 가슴 아픈 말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진 만큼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짓는 것은 단순히 성이 새롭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삶이 세워지고 희망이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아, 나는 이제 성을 건축할 수 없겠구나라는 말은 결국 나에게는 이제 희망이 없구나. 그냥 나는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사는 인생이었구나 라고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들의 좌절된 삶과 터전을 보고 다시금 희망을 주며 무너진 성을 세우고자 했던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십삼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싸우러 갑시다. 느헤미야는 아, 그래도 우리 좀만 더 힘내서 마저 지어볼까요? 아, 역할 좀 분담해볼까요? 어떻게든 완성해볼까요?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느헤미야는 그래요, 싸우러 갑시다. 그러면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방해꾼들을 향해 싸우러 갑시다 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힘이 빠진 이유는, 성을 못 짓겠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들의 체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원수들의 방해 속에 그들의 마음이 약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느헤미야는 확실한 동기부여를 해줍니다. 다른 이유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너희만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너희 형제, 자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고 합니다. 너희가 짓는 성은 너희의 삶을 다시 일으키지만 동시에 너희 같이 너희 가족들이 새로운 보금자리를 얻게 되고 너희 동족들이 다시금 같이 살게 될 그러한 장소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느헤미야의 말에 그래서 힘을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어, 근데 전쟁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한 절 만에 바로 상황이 종료됩니다. 네, 십오 절입니다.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패하셨으므로 하면서 바로 끝나요. 뭐 계획은 있었으나 사실 아무런 어, 피 흘리는 전쟁 없이 다 끝난 겁니다. 용기를 내어 다시 일어나 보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며 하나님께서는 아예 방해꾼들이 활개를 치지 못하게 막으셨던 겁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서 보람과 기쁨과 감사를 찾기 원하시는 분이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은, 시간은 그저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성벽을 보듯이 그냥 무가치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은, 나의 시간은 사실 귀하게 세워지고 귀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나의 가족들을 위해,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비전을 위해, 소망을 위해 우리는 우리의 많은 분야에서 아름답게 세워가려고 하시는 분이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그러한 과정 속에 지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지어보자 했다가 지쳐서 아, 나는 이제 지을 수 없겠구나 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처음에 굳은 결의와 다르게 아, 그치, 내 삶이 원래 그렇지. 아, 아, 저 사람 그래 원래 그렇지. 아, 이쪽 분야? 그럼 그렇지 라며 지쳐서 꽃이 피기도 전에 꺾어버리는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힘이 빠지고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생각될 때 오늘 본문을 따라 좀 더 힘을 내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힘들다고 발을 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싸우러 나갈 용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랑하는 이들을 생각하며 우리가 옮겨야만 우리만의 흙무더기들을 계속해서 잘 옮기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시간이 오늘의 하루에 큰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열심히 흙무더기를 옮기며 성을 짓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너지가 고갈되고 마음이 말라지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쉼을 주시기보다는 이들이 지치게 된 원인을 찾게 해주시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직장과 가정과 개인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해야 할 것들이 많아 보이고 많이 하는 것들에 비해 뭔가 바뀌는 것도 없고 얻는 것도 없어 보일 때 더 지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고단한 마음을 갖게 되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그것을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쉬는 걸로 얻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들의 원인을 찾을 수 있게 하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풍으로 인해 온 국민이 긴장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부디 누군가가 이 태풍으로 인해 괴로움을 겪지 않도록, 누군가는 훗날 이 태풍이 그들에게 슬픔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잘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시고 이를 위해 수고하는 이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